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국 전역에 있는 아이홉이라는 데를 갈 건데요. 팬케이크 같은 것도 팔고 오믈렛 같은 것도 팔고 미국식 아침 메뉴를 파는 곳입니다. 몇 년 만에 가는 건데 갑자기 생각이 나서 오늘 먹으러 나왔고요. Sirloin tip plus egg 이거 하나 시키고 나는 오믈렛을 먹을 건데 맛있게 생겼다. 이건 뭐야? 크레페? 요거는 mushroom이랑 spinach 딸랑 둘만 들어간 건가? 아닌데? 요거랑 다른 게 뭘까?
Mushroom.
Wow, 칼로리가 890이야? 오믈렛이? 대단한데?
White 오믈렛? 노른자 빼고 흰자만 하는 건가? 뭐지?
그런가 보다.
골랐나요? 그러면은 그거하고 spinach하고 좀 마실 거 고를 거야?
네, 저는 spinach mushroom 갈고요. 마실 거. 나는 음식이 나왔습니다. 오믈렛, mushroom spinach 오믈렛이랑 이거는 sirloin egg scramble로 시키고 팬케이크랑 hash brown, 주스는 오렌지 주스랑 애플 주스 시켰고 맛있겠다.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먹어볼까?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맛있지?
단짠 단짠 스테이크네.
Right.
괜찮네.
음. 최근
Hash brown도 맛있다.
음.
엄청 고소고소하다. 이렇게 돼? 고추게. 뿌직. 오믈렛도 800칼로리가 될 수 있겠네. 보니까. <laughs>
사이즈가.
이게 칼로리가 890칼로리였어. 얘가 고기가 칼로리가 더 작을 수도 있겠다.
어, 그럴 수도 있겠다.
단데?
그래?
<laughs> 달아. 짠맛도 있어서 그런가 보다.
음.
맛있어. 사과 주스 쪽. 웃는 거랑 살에 걸리는 걸 동시에 해결함. 뭔지 알아? <laughs> 밥 먹고 커피 한 잔 합니다. 아, 커피. 마차라떼 한 잔. 마차 한 잔 할게요. 진짜 이제 봄이 왔다. 날씨가 좋다. 태양을 피하는 촬영. 태양을 피하는 촬영. 어?
세차해주는 아저씨인가 보다.
뭐 명함 하나 받아갈래?
아니?
귀찮아.
한국에서 요즘에 당근에서 무료 세차해준다고.
응. 응. 당근?
응, 무료 세차해준다고 해놓고 차를 훔쳐가는 일이 발생했는데.
어. 응. 어? 한국에서도 차를 훔쳐?
한국에서 차 많이 훔쳐간대 요즘에.
레몬 색깔 소화기. 뒤에는 쓰레기. 치즈케이크인데요. 엄청 유명한 데서 사왔대요. 르타오? 르테오? 초콜릿 치즈케이크인데 한번 봐볼까? 편지가 하나 있네. 치즈케이크 다 거기서 거기 아닌가? 아닌가요? 오, 되게 말랑하네. 이거 이렇게 먹는 거 맞아? 아, 이렇게 생겼구나. 뭔가 유명한 것처럼 포장을 해놓긴 했다잉. 엄청 물컹물컹해, 느낌이. 치즈 같다, 치즈. 아, 치즈 케이크라 치즈 같은 건가? 그러네. 이거 케이스도 보니까 치즈 케이스네. 이게 치즈 케이스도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치즈 들어있는데, 그 브리치즈, 까르망, 꼬르망? 뭐지? 뭔 네 글자 있는데. 까망베르. 까망베르도 이렇게 들어있는 거 있는데. 일단 잘라서 단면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 느낌이 엄청 부드러운데 밑엔 또 조금 약간 단단했어. 이만큼 줄까? 이거 봐. 느껴졌어? 이렇게. 오. 우와, 오, 옆에 이쁘다. 에이. 이걸 자를 때 여기는 엄청 부드럽게 쑥 들어가고 밑에는 좀 단단해갖고, 이렇게 힘든 일이야? 이거랑 같이 먹으려고 커피도 내려왔거든요. <clears throat> 한번 먹어볼까? 여기가 더 이쁘다, 이쪽이.
맛있다. 맛있네. 이게 초코 치즈케이크 같은 느낌보다 티라미수 같기도 하고, 티라미수. 이게 초코 맞나? 티라미수 같은 느낌이다. 티라미수처럼 치즈가 이렇게 있고 꾸덕꾸덕이라 그래야 되나? 꾸덕꾸덕한 무스? 퓨레? 아니야. 하여튼 소리. 맛있긴 하네. 호들갑 떨 정도는 아니다. 맛있긴 하지. 맛있지. 거기 어디 엉클 까쭈? 거기도 맛있어. <laughs> 엉클 뭐더라? 엉클. 커피랑 먹어야지. 커피는 빵, 케이크, 쿠키 이런 거랑 먹을 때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똥커피를 갖다 줘도 케이크랑 먹으면 다 맛있는 것 같아. 블루바틀 컵 귀여운 거. 끝! 셀프 사이드뱅을 자를 거예요. 일단 머리를 나눠줍니다. 이 정도까지 자를 건데 이렇게 나눠줬고요. 이만큼 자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나눠줬습니다. 너무 조금인가? 조금. 일단 이걸 잘라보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게 하려고. 이렇게 몇 번 잘라봤는데 여기 한 입술 위에 그 정도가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바짝 당겼으니까 입술 위보다 조금 더 길게 해서 잘라.
일단 길이를 이렇게 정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내려가게 그렇게 잘라줄 겁니다. 가르마를 이렇게 평소 하던 대로 가르마를 타야죠. 굳이 안 타도 될 것 같긴 하네. 오케이. 사람들 보면 이렇게 해서 자르던데 이렇게 해서 자, 오호. 이렇게 조금 비스듬하게 됐죠? 이렇게. 그러면 얼추 이렇게 사선이 됐어요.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사선 모양이 이렇게 나왔죠. 점점점 이렇게 이런 모양이 나오긴 나왔어. 다음 쪽. 와, 눈이 사시가 될 것 같아. 어디 볼까? 술 먹은 거 아니고요. 지금 새벽 아니고요. 어때요? 이 정도면 괜찮은가? 뒷머리랑 잘 어우러지나 안 어우러지나 한번 봐봐요. 자연스러운 것 같은데 어때요? 되게 조금 잘라도 그래도 뭔가 느낌이 있죠? 뭔가 다르죠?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나 여기가 이렇게 답답하게 내려오는 게 너무 싫던데. 너무 싫어. 이거를 좀 잘라? 좀 자를까? 여기 속머리도 좀 자르고. 안 잘라도 되겠다. 좀 잘라, 잘라. 많다. 헉, 너무 많은 것 같아. 아, 괜한 걸 자른 것 같아. 어이구. 우와. 어허, 결국 사고를 친 건가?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그치? 너무 뭉태기 아니야? 괜찮은 것 같기도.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괜찮다. 이걸 어떻게 잘랐냐면 이렇게 해서 적나라하게 보여주면은 이렇게 잘랐어, 그냥.
그냥 이렇게 찍 잘랐어. 그치만 이렇게 이렇게 하면 괜찮다. 그렇죠? 괜찮아야 돼. 자, 오케이. 그래, 괜찮아. 응? 괜찮네. 완성. 이 정도면 만족. 성공. 바이.